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국 시간으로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모쪼록 연말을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조금 큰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말 특집으로 이제 한 가지 질문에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당신은 그토록 심각하게 정치에 신경을 쓰는가? 무심했기 때문에 우리가 당했습니다. 오늘은 이것을 주제로 좀 짤막하게 방송을 만들었습니다. 머레이 로스바드라는 양반이 트윗에서 한 한 달 반 전에 굉장히 좋은 글을 올렸습니다. 어쩌면은 최근 몇 년 동안 벌어진 일들을 압축적으로 요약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대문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Truth is a treason in an empire of lies. 거짓의 제국에선 진실을 이야기하는 것은 반역죄에 해당합니다. 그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는 먼저 이런 질문에 답변을 합니다. 도대체 당신은 왜 정치에 이토록 집착을 하는가, 정치에, 정치적인 발언을 많이 하는가, 여기에 대한 이제 답변을 합니다. 첫 번째 답은 이렇습니다. 아마도 지난 이 년 동안 정부가 시민들을 집안에 가둬두고 우리의 순자산의 십 퍼센트를 인플레이션으로 앗아가고 어떤 실험적인 물질의 주입을 우리 몸에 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일상을 날려버리겠다고 협박했기 때문이 아닐까. 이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아마도 우리 정부가 지구 반바퀴를 돌아서 드론을 보내 무고한 남자와 여자, 어린이들을 공격했기 때문이 아닐까. 그들 대부분은 미국의 국가안보에 위협적인 존재들이 아니었다. 실제로 아프가니스탄인, 이라크인들이 이 서방 세계를 향해서 거대한 테러를 저지른 적은 없습니다. 물론 미국이 침공하고 난 이후에 간간히 이제 테러 사건은 있었지만, 그리고 아이에스가 격렬했죠. 그런데 그 이전에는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 뭐 탈레반들이 미국에 테러를 했다 이런 일 없습니다. 미국, 미국에 테러를 가했던 알카에다의 대부분은 사우디아라비아 출신들입니다. 그리고 그들 대부분은 극단적인 이슬람 원리주의자, 사우디 출신들입니다. 그런데 미국은 어떤 이제 이 globalist 아젠다를 위해서 아프가니스탄과 그리고 이라크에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그것에 대한 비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어리석은 전쟁은 반드시 끝내야 되겠다. 그래서 대통령이 출마를 했고 부시 형제를 이제 무참하게 공격을 했습니다. 그것이 굉장히 효과적이었습니다. 미국민들은 왜 우리 젊은이들이 이라크에 가서 아프가니스탄에 가서 무의미한 전쟁을 하면서 죽어가는지 거기에 대한 이유를 지금 현재는 이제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손을 떼겠다고 약속한 사람이 트럼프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 아마도 정부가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지 못한 약초를 재배한다는 이유로 미국민을 감옥에 집어넣으면서 몸에 해로운 온갖 처방약과 술을 티비와 그리고 이제 각종 미디어로 대중들에게 선전하는 것을 방치하는 것 때문이 아닐까. 실제 미국에서는 뭐 한국이나 중국 같은 데서는 여러 가지 약초를 이제 재배해서 뭐 팔기도 합니다만 미국에서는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습니다. 에프디에이가 승인하지 않으면은 뭐 그것을 이제 만약에 키워서 팔게 되면은 감옥에 끌려가게 되는 거죠. 일종의 전통적인 처방이라고 할 수 있는 약초 재배는 엄격하게 금지하면서 그보다 몸에 훨씬 해로운 prescription drug을 그냥 티비에서 마음대로 광고를 합니다. 여러분 미국 티비를 보시면 깜짝 놀라는 게 온갖 이 처방전 약을 자유롭게 광고를 합니다. 우울증 약도 처방하고 뭐 불필요한 약들이죠. 이런 걸 처방해서 이제 제약사의 배를 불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유, 미국의 마을과 공동체가 무너져 내리고 국민들이 서로에게 등을 돌리게 됩니다. 이런 비극이 발생하는데도 부패한 정치인과 주류 언론은 개의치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이기적인 권력욕을 채우기 위해서 무슨 짓이든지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난 이십 년 동안 미국의 globalist들이 저지른 짓입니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중공의 값싼 노동력을 이용하기 위해서 미국에 있는 공장, 공장을 생산시설을 마구잡이로 이제 중국으로 옮겼습니다. 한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구잡이로 옮겨서 중국에서 이제 중국 공산당이 인민들을 완전히 통제하고 거기서 이제 노예 노동력을 이용해서 싼 값의 제품을 만들어서 미국에 와서 막대한 마진을 남기고 미국 국민들에게 팔아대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난 한 사십 년 동안 globalist들이 구축한 시스템입니다. 물론 대한민국도 여기에 편입을 해서 상당한 이제 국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globalist들은 미국을 떠나서 전 세계의 어떤 이제 지분을 가지게 된 거죠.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 오십 퍼센트의 지분을 이제 이 글로벌 자본이 가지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가지고 있죠. 이들은 이런 방식으로 전 세계를 소유를 하면서 자신의 모국의 국민들의 이익을 배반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부를 취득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미국의 예전에 이제 번성했던 이 제조업 단지들은 몰락해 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많은 사진에서 보셨을 겁니다. 러스트 밸리죠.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시도했던 것은 그 첫 걸음, 이제 아기 걸음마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예전에 이제 그 노후했던 시설이 그대로 방치되어 있고 마을 커뮤니티는 완전히 황폐화되어 있습니다. 우범지대로 바뀌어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올 구월에 제가 어느 러스트밸리 한 도시의 이 쇼핑센터를 찍은 사진입니다. 여러분 한번 잠깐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한 바퀴를 돌리면서 찍는데 문을 연 가게가 몇 개 보십니까? 네 개 정도 있습니다. 네 개.
주변의 모든 상가들이 사실상 문을 닫았습니다. 이 큰 쇼핑센터가 이제 이 안에 문을 연 가게가 몇 개 되지가 않습니다. 자국 국민들의 삶과 이해관계는 버려버리고 중국 공산당과 손을 잡고 중국 십억의 노예 노동력을 이용하기 위해서 미국의 제조업들이 이런 짓을 저지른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정치인과 연준이 눈먼 미국인들의 주머니를 털고 수시로 내부자 거래를 하면서 특수 이해관계인과 정재계 패거리들의 이 금전적 잘못을 면책해 줍니다. 이천팔 년도 리만 브라더스 사태 때 여러분 다 보셨을 겁니다. 금융기관들이 자신들의 탐욕을 위해서 엄청난 짓을 저질렀습니다. 천문학적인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엄청난 돈놀이를 하다가 어마어마한 금융부실을 야기했습니다. 누가 다 메꿨습니까? 미국 국민들의 혈세로 다 메꿨습니다. 결국 모든 부담은 평범한 국민들에게 뒤집어 씌웠습니다. 이것이 미국 정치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열심히 노력해서 사다리를 오르려는 중소비즈니스, 창업, 그리고 자영업자들, mom and pop store들, 이들을 국가 시스템이 나서서 뭉개버렸습니다. 그리고 정치적인, 법률적인 힘을 가진 다국적 기업은 이 규제를 회피하는 거죠. 그리고 불공정으로 이제 이 소규모 업체들, 새로운 업체들의 도전을 제어를 합니다. 방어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협조를 하는 자가 미국의 정부입니다. 바로 이런 아이러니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이유, 정부와 교육당국, 대학이 수많은 젊은이들에게 쓸모없는 교육과 좌익 이념을 공급하고 막대한 학자금 빚의 노예로 만들어서 사회로 이제 쏟아내고 있습니다. 제가 과거 방송에서 미국 좌파 대학들, 캘리포니아나 뉴욕의 뭐 주립대들 혹은 liberal화된 명문 사립학교들이 얼마나 쓸모없는 교육을 그들의 이제 학생들에게 주고 있고, 그리고 사립대 같은 경우는 뭐 일 년에 뭐 한 팔천만 원, 일억에 가까운 돈을 받습니다. 그러면서도 부실한 아이들을 이제 대학 졸업장을 주고 사회로 쏟아내는 거죠. 이들은 대학에서 배운 아무 쓸모없는 지식을 가지고 이제 학위를 들고 다니면서 이제 자신을 팔지만 그게 먹힙니까? 다시 기업에서는 재교육을 시켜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그들 대부분은 liberal 좌익 이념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마존이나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 비판을 할 줄 모릅니다. 오로지 비판하는 것은 공화당과 이제 트럼프밖에 없죠. 그리고 기독교나 이런 데 무차별적인 공격을 합니다. 그들은 오히려 자신들이 비판해야 될 빅파마와 빅테크에 대해서는 굴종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현재 미국에서 미국 대학들이 배출하고 있는 젊은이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시장 경제와는 상관없는 무분별한 정부의 개입 정책으로 야기된 이 터무니없는 의료비, 비대한 의료 시스템, 의료보험회사의 폭거, 그리고 치솟는 보험료 때문이 아닐까. 물론 이 내용은 미국에 국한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중산층에 국한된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좀 오해를 하는데 미국의 경우 이 하층민 경우에는 오히려 많은 혜택을 보게 됩니다. 의료 혜택을 많이 보게 됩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계층이 바로 이제 중산층입니다. 미국 의료 시스템의 모순인데 한국 같은 경우는 비교적 중산층들에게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 같은 경우는 하층민은 오히려 많은 혜택을 보게 되는데 가장 큰 부담을 떠안는 계층이 사실은 중산층입니다. 그리고 그 부담의 강도가 한국보다 훨씬 큽니다. 이것은 이제 미국 특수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정부와 미디어가 기독교와 기성 종교를 광적으로 공격을 하고 지상의 것을 넘어선 존재를 믿는 자들을 끌어내려서 지상의 권력에 복종하도록 괴롭히기 때문이 아닐까. 이것은 공산주의와 완벽하게 일치를 하는 겁니다. 공산주의가 종교를 허용하지 않는 이유는 지상의 권력을 넘어선 이제 하늘의 천상의 권력을 믿는 자들, 그들이 종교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교인을 증오를 하는 겁니다. 미국 역시 지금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온갖 미디어가 이 종교, 특히 이 미국의 미국적인 것을 고수하는 기독교를 이제 총공격을 감행하는 거죠. 그래서 천상의 존재를 믿는다, 신의 존재를 믿는다, 초월적인 영원한 것을 믿는 자들을 끌어내려서 지상의 권력, 이 자신 사회주의자들의 권력에 복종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열 번째, 자, 우리 모두에 해당하는 겁니다. 역사와 경제를 깊이 공부하면 현재의 정부와 언론 그리고 다국적 기업의 공모가 그들 스스로와 인류에게 비극적인 결과를 반드시 야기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 일반인들은 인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글로벌리스트의 패악은 우리가 이미 몸소로 체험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쏟아져 들어오는 중국 공산당 거부들이 강남 아파트를 사서 서울의 집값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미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반복해서 드리는 말이지만 각국의 상부 계층들, 정치, 경제, 언론, 문화, 이 최상부 계층이 중국 공산당과 손을 잡는 겁니다. 유럽도 중국 공산당, 미국도 중국 공산당, 대한민국도 중국 공산당, 일본도 중국 공산당, 중국 공산당과 어떤 협약을 체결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오억의 이제 중국 인민들을 완벽하게 통제하고 그 중국으로부터 어떤 이익을 짜냅니다. 그 짜낸 이익을 중국 공산당과 각국의 상부 계층들이 함께 쉐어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모두가 각국의 국민들을 배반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시스템은 sustainable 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붕괴됩니다. 각국의 내부적인 모순으로 인해서 붕괴하게 되는 겁니다. 미국 역시 제조업이 공동화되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금 치르고 있는 이 supply chain 문제입니다. Supply chain 붕괴된 이유. 자, 중국에 그동안 모든 것을 이제 의존하고 있다가 아주 사소한 물질 하나 제대로 조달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 supply chain 위기가 미국, 유럽, 뭐 한국도 이 요소수 사태입니까? 그리고 일본 모두가 함께 겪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시스템은 지탱할 수가 없는 겁니다. 모든 국가는 자신 국가 내부의 어떤 전략적인 물품, 물품은 스스로 생산할 수 있는 어떤 안전망이 마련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무시하고 모든 것을 이제 물론 하부 단계에 지나지 않지만 중국에 의존하다 보니 이 공급망이 붕괴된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눈앞의 이익 때문에 중국 공산당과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열한 번째, 가장 중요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일반적인 미국인들, 일반적인 한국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장과 깨달음에 대한 인간 존재가 가지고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진보의 적은 바로 폭압적인 정권과 부패한 정치인, 상업 미디어 권력, 약탈적 초국적 기업, 그리고 무법천지의 중앙은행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의 무도한 짓 때문에 한국의 아파트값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서민들이 겪어야 될 고통, 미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부패한 정권들, 미디어 권력들, 조중동이 저지르는 짓거리들, 그리고 한국 기업들은 이제 그 힘 자체가 제한되어 있지만 미국은 많은 초국적 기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미국뿐만이 아니라 한국, 뭐 중국 전 세계를 돌면서 약탈적으로 이익을 수탈하고 있습니다. 뭐 빅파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이러한 구조적인 모순을 현재 우리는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이러한 폐악을 가능하게 하고 이러한 폐악을 돕고 그리고 이러한 폐악에 어떤 이제 시민사회가 공격을 하게 된다면 그것을 방어해주는 역할을 하는 자들, 쉴드를 쳐주는 자들, 그들이 누굽니까? 바로 각국의 정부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치에 깊숙이 이제 개입을 해야 하고 걱정을 해야 하고 그리고 입을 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끔찍스러운 일, 사월 십오일, 대한민국 한반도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에 벌어진 일, 그리고 이천이십 년 미국에서 십일월 삼일에 벌어진 일, 뭐 영원히 잊을 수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 두 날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잘 아실 겁니다. 바로 선거입니다.
사월 십오일 이 한국에서 총선이 치르기 전까지 한국에서 이런 일이 있으리라고는 대부분의 국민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아주 소규모의 어떤 뭐 잘못된 일이 가능하리라고 생각은 했지만 이 정도의 총체적인 일이 가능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여기에 개입했다는 것, 그 사실도 이제 충격적이었죠. 십일월 삼일, 이것은 더욱더 놀라운 일입니다. 제가 사일오 이후에 자, 이 국제사회가 개입을 해야 된다. 그리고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춰서, 미국적인 스탠다드에 맞춰서 한국의 사일오를 다시 비추어 봐야 된다. 이런 방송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십일월 삼일 날 사일오를 능가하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제가 그날 받았던 충격은 엄청났습니다. 특히 한국인들은 미국인들과는 달리 사일오와 십일월 삼일을 동시에 겪었기 때문에 이 정치의 문제점을 누구보다도 뼛속 깊이 깨닫고 있습니다. 자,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내년에 대한민국과 미국에서는 굉장히 중대한 선거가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오미크론이 우세종으로 자리 잡으면은 이 사태도 이제 거의 끝나갈 것 같습니다. 자, 이 사태가 마무리된 다음에 지난 이 년 동안 있었던 일을 바로잡기 위해서 내년에도 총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